천성산의 비로봉 정상인데요. 뒤쪽으로 신불산, 운문산, 영남 알프스가 정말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천성산은 원효대사께서 당나라에서 온 승려 1000명을 성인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100대 명산인데요. 공룡능선이 굉장히 유명해요. 보통 어려운 능선은 등산하면서 올라가는 게 안전하고요. 대신 하산하면서 가면 굉장히 경치를 잘 볼 수 있습니다.
내원사 주차장에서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이쪽으로 등산을 시작하려고 했으나 등산 대장님이 그쪽 길이 아니라 그래서 내원사 계곡길로 갔고요. 결과적으로 굉장히 좋은 코스였습니다. 내원사 계곡길은 임도라서 굉장히 편한 길이고요. 주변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내원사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좋고 내원사에서부터 비로봉까지는 조금 가파른 길이지만 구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빠르게 올라갈 수 있고요. 비로봉은 동해 일출을 가장 빨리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명소라고 합니다. 새해 첫 일출을 보러 비로봉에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비로봉에서는 집북채를 거쳐서 공룡능선으로 하산을 했고요. 하산할 때의 공룡능선은 조금 위험한 곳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위험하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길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천성산이 공룡능선을 안 보면 조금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룡능선은 굉장히 멋졌습니다.
와, 시작부터 너무 멋있는데요. 여기가 내원사 주차장입니다. 일주문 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와, 천성산 시작부터 너무 멋있는데요. 아, 천성산 공룡능선을 보러 여기 왔는데 일단 내원사 계곡 쪽으로 좀 올라가겠습니다. 아, 계곡이 너무 멋있긴 한데 원래 원했던 공룡능선을 내려올 때 가야 되겠는데요. 아, 내원사가 엄청 큰 절인가 봅니다. 일단 내원사까지는 임도길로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와, 내원사는 굉장히 크네요, 절이. 아, 여기가 대웅전이고요. 아, 역시 산사는 멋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 비로봉까지 2.55km.
벌써 엄청 왔네요. 3km 이상 왔네요. 야, 역시 근데 산이 멋있어요. 일단 육산 같은데 꽤 바위들도 많고 계곡이 진짜 멋있네요. 비로봉 2km입니다. 이게 너무 단거리로 가는데? <laughs> 일단은 열심히 가겠습니다. 아, 이 산과 계곡이 굉장히 멋있어요. 이 계곡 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와, 계곡이 완전 멋있어요. 아, 이제 등산다운 등산이 이제야 시작합니다. <laughs> 내려갈 때 공룡능선이 정말 기대됩니다. 아, 고도를 금방 쭉쭉 올리네요. 급경사로. 아, 좋습니다. 아, 이 계곡길도 좋긴 한데 역시 조금 완만합니다. 아, 완전 절벽이네요, 여기. 이제 비로봉 900m. 아, 여긴 그래도 길이 편합니다. 아, 역시 정상은 멋있습니다. 저쪽에 운문산, 신불산 쪽이 보이고요. 아, 이렇게 올라오니까 정상까지 한 1시간 40분 걸렸습니다. 양산시 정상비가 있네요. <laughs> 자, 천성산 비로봉 855m입니다. 천성산 비로봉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멋있네요. 비로봉 위에서 보여지는 경치가 끝내줍니다. 아, 이 시간에 여기 아무도 없어서 너무 좋네요. 와, 오늘 날씨가 정상 view가 끝내주네요. <laughs> 와, 경상도 쪽에 멋진 산들이, 와, 저기 너무 멋있어요. 저쪽이 운문산, 신불산 쪽 진짜 알프스처럼 쭉 연결되어 있네요. 이쪽은 천태산 쪽입니다. 와, 아, 진짜 경상도의 산들은 너무 멋있네요. 오, 다 가야 되는데 아직 못 간 산들이 너무 많아요. 조금 쉬운 길로 올라왔으니까 집북재 쪽으로 해서 공룡능선으로 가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중앙능선으로 <laughs> 내려가려고 했었는데 공룡능선으로 올라오질 못했기 때문에 <laughs> 공룡능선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이쪽 길이 확실히 경치가 끝내줍니다. 와우. 아, 이쪽 길도 내원사 계곡길이나 뭐 큰 차이는 없네요. 역시 뭐 이쪽도 나무 때문에 경치가 잘 보이진 않아서 비슷합니다. 자, 이제 공룡능선 400m 남았습니다. 여기서 내원사 매표소로 갈 수도 있는데 집북재로 가겠습니다. 와, 멋진 천성산에 저쪽이 공룡능선인 것 같습니다. 아, 능선이 멋지긴 한데 여기는 아직 공룡의 느낌이 나진 않습니다. 그래도 여기 능선은 멋지네요. 여기가 집북재고요. 내원사 매표소 바로 내려갈 수 있으나 공룡능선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이 언덕을 올라가야 전망대가 나오고 공룡능선이 나옵니다. 와, 이 능선으로 올라오는 길이 진짜 지루하네요. <laughs> 눈 오면 한 1.5배는 힘들 것 같아요. 경사면이 미끄러워지면. <laughs> 드디어 공룡능선이 나왔습니다. 와, 멋지네요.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이 능선은 올만합니다. 근데 뭐 아직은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요. 돌만 잘 잡고 가면 충분히 갈만한 길이라서. 아, 근데 여기가 우회로가 없구나. 그냥 계속 돌길로 가야 되네요. 와우. 와, 저쪽에 바다가 보입니다. <laughs> 동해 바다가 보여요. 와, 이쪽이 울산하고 가까우니까 와, 멋있습니다. 아, 역시 이런 능선이 멋있죠. <laughs> 아, 다른 데랑은 확실히 다르네요. 와, 저 뒤에 산 너무 멋있네요. 운문산하고 신불산. 와, 공룡능선도 멋있지만 와, 산이 전체적으로 너무 멋있고 여기 완전히 <laughs> 절벽 낭떨어집니다. <laughs> 와, 멋있어요. 자, 멋진 능선을 보여드리면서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아, 여기 뭐 능선은 멋있어요. 엄청 위험한 것도 아니라서 조심조심 내려가면 충분히 누구나 탈 수 있는 그런 능선입니다. 너무 멋있잖아요. 와, 이런 길을 내려오는데 힘들면 거꾸로 내려오면 되거든요. 계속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이 멋진 길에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저는 매일 관악산의 자운암 능선을 다니니까 사실 이런 거는 이렇게 많이 힘들진 않습니다. 아, 탁 트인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아, 역시 좋은 산이야. <laughs> 올라올 때도 사실 내원사 계곡은 되게 좋았어요. 거기 계곡 쪽은 천천히 올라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제 공룡능선을 벌써 통과한 겁니다. <laughs> 뭐 위험하지 않네요, 여기는. 아, 위험한 거는 나무나 돌을 잡을 때 그게 부러지거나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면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팔 힘으로 절대 올라가면 안 되고 다리 힘을 잘 이용해야 됩니다. 밧줄 같은 거 팔로 잡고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큰일 나요. 아, 길은 참 이쁘네요. 아, 근데 여기를 위험하다고 써놓으니까 사람들이 안 오는구나. 아무도 없네요. <laughs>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데. 이게 위험하면 관악산의 능선 중 절반은 위험할 것 같은데. 조심해 내려가면 되는데. 아, 멋진 조망점이 또 발길을 잡네요. <laughs> 아, 이런 능선이 확실히 멋있죠. 아, 멋진 산입니다. 아, 근데 이쪽을 안 보고 천성산을 제대로 봤다고 할 수가 있나? 너무 멋있는데요? 계속 멋있는데 여기는 길도 너무 좋고. 와, 천성산이 물론 정상 view도 멋있었지만 이런 길은 진짜 좋은데요? <laughs> 와. 아, 이런 길은 좀 위험해 보이긴 하네요. 근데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요, 여기가. 옆에 절벽으로 떨어질 일도 없고, 이게 로프도 있는데 로프 굳이 안 잡아도 되는 그런 길입니다. 어쨌든 팔로 나무를 잡는 건 균형을 잡는 정도로 생각하시고 너무 의지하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와, 여기가 이제 조금 경사가 있는데 이 로프가 있으니까 로프를 잡고 내려가면 돼요.
지금 한 손으로 제가 로프를 잡고 내려갈 수 있는 정도인데 뭐 엄청 경사 급한 건 아니죠. 아, 경사는 급하네. <laughs> 아, 계속 <laughs> 멋진 나무와 멋진 길이 계속 나오네요. 이쪽 길이 최고네 진짜. 아, 와우. <laughs> 능선 봐요. 완전히 멋있어. 공룡능선이 끝난 게 아니라 이게 본격적인 공룡능선이네요. 와우. 조심해야 되겠다. 와, 아니 근데 뭐 길이 다 있네. 아, 근데 여기 멋있습니다. 이게 공룡능선처럼 생겼네요. <laughs> 바위색도 그렇고. 뭐 오리지널 공룡능선을 저는 뭐 한 달에도 두 번씩 가고 그러니까 설악산 공룡능선이 정말 좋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laughs> 거기도 이런 식의 바위들이 있죠. <laughs> 되게 위험해 보이긴 한데 사실 저는 조심조심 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로프가 있기 때문에 로프로 균형을 잡고 발을 딱딱 잘만 고정하면 충분히 내려갈 수 있어요. 좋습니다, 아주. 와. 아, 좋네 여기. 이제 거의 내려왔습니다. 밑에 길이 보여요. <laughs> 근데 완전 낭떨어집니다. 내려가는 길은 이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바위들이 미끄럽지 않기 때문에 발만 잘 디디면 되고요. 나무 밟을 때 좀 조심해야 돼요. 나무는 좀 미끄러울 때가 있거든요. 바위만 잘 밟으면 미끄럽지 않습니다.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재밌어요. 여기 능선 강추입니다. 와, 전에 청량산에서 내려갈 때 거기가 사실 경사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거에 비하면 뭐 여기, 근데 여기 옆에가 낭떨어지라서, 근데 낭떨어지인데 다 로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까불면 안 되고 로프 잡고 잘 내려가면 충분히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가 무섭다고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바로 직벽이 있습니다. <laughs> 로프가 있어요. 로프 잘만 잡고 발 각도만 잘 유지하면 됩니다. 좋은데 이 <laughs> 사다리 퀄리티 이거 뭐야? <laughs> 아, 웃겨. 올라가는 건 좀 쉽고요. 내려오는 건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겁먹지 않아야 됩니다. 아, 이런 절벽길이 계속 있어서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아, 이제 가파른 능선길은 다 내려왔습니다. 원래 이쪽으로 올라와야 되는 거군요. 아이고, 이렇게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 계곡도 너무 이쁘네요. 근데 지금 공룡능선으로 내려오는 게 2시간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2시간 10분 정도 걸리면 보통은 3시간 걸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계산을 좀 잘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천성산 공룡능선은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 <laughs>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아까 이 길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대장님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laughs> 결과적으로 좋은 길로 왔습니다. 일단 식당을 찾아보겠습니다. 등마루라는 곳에 와서 파전과 메기 매운탕을 시켰습니다.
파전은 최근 하산에서 먹은 파전 중에 최고의 맛이었고요. 메기 매운탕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일일 일산 등산 개미였습니다.